네, 빨리 합니다. 네, DB11호 스팩이죠. 네, 5,000원. 아까 전에 8,000원 있었는데 좀 밀렸죠. 네, 8,000원. 네, 다시 4,000원까지. 네, 가격이 예상가가 밀렸고요. 네, 변동성이 굉장히 크겠죠. 네. <laughs> 기다려 봐야겠죠. 네, 저는 뭐 매도 안 하고, 네, 기다려 보는 걸로. 네. 물론 4,000원 위에서 팔아도 46주, 5주, 6주씩 받았기 때문에 뭐 2,000원씩만 잡아도 20주죠. 25주. 네. 계좌당 약 9만원 수익인데, 네, 균등만 받은 거고, 네, 비례까지 한 분들은 아무 생각 없이 비례까지 한 분들은 정말 대박이 터진 듯 보여지고요. 네, 분위기상으로는 봤을 때, 네, 이 정도 가격에서 시작될 듯 보여지죠. 네, 한 220주 정도 보유하고 있고요. 네, 더 올라갔죠. 네. <laughs> 미치겠네, 진짜. 네, 교보 14호 스팩은 8,000원 가까이 받기 때문에, <laughs> 네, 8,000원까지 가지 않을까. 자꾸 욕심이 나죠. 네. 이러면은 오늘 SK, 네, 이거 대박이죠. 네, 6,000원, 네, 5,750원에 시작했고, 뭐 지금 팔아도 주당 거의 뭐 4,000원 가까이 수익이기 때문에 4, 4, 16, 4, 5, 20, 한 18만원 정도 수익이 난 거죠. 왜 이러는 걸까요, 도대체? 누가 이렇게 가격을 갖고 장난을 하는지. 네. 지금 팔아도 나쁘지 않은 가격이죠. 6,000원 중반인데, 네. 매도의 유혹을 느끼죠. 네. 네, 일단은 나쁘지 않은 가격이기 때문에, 네, 한 90주 정도 매도했고요. 네, 6,500원 정도에 매도했고, 네. 네, 아직 130주 정도 남았고요. 7,000원 보고 팔아볼까요? 네. 네, 잠깐 시간이 흘렀는데, 네, 6,500원 선을 못 넘네요. 네, 일단은 좀 지켜보는 상황이고요. 네, 한 계좌 더 팔았고, 두 계좌 남았고, 네, 두 계좌는 6,000원이 깨지면은, 네, 매도를 해야 될 듯 보여지죠. 네. 네, 6,500원 선을 넘어가네요. 네, 그러면은, 네, 고가를 깨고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겠죠. 이러면은. 네, 다시 올라가려다가 조금 밀렸죠. 네, 6,500원 선인데, 네, 사실 이 정도도 굉장히 훌륭한 가격이죠. 네, 스팩이 주당 4,500원이면은, 네, 10만원이 넘는, 46주 10만원이 아니라 20만원이 넘는 수익이죠. 20만원. 4, 4, 16, 4, 4, 5, 20. 네, 20만원이 좀 넘네요. 네. 네, 하여튼 영상은 여기서 더 찍을 의미가 없는 것 같고요. 네, <laughs> 일단 오늘 SK 스팩 경쟁률이 팍 터지겠죠. 네, 이러면은, 네, 한 주당 4,000원, 5,000원씩 잡고, 네, <laughs> 들어가야 되나요? 수익이 균등만으로 100만원 가까이 수익을 내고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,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